안녕하세요. 잘 주무셨습니까? 어제 강의를 리부트 전략 워크숍을 홍대 팟빵몰에서 청중도 없이 혼자 막 크게 떠들었더니 목이 조금 아프네요. 괜찮을 것 같아요. 오늘 아침에 일어나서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제가 어제 타일러 아시죠? 그 영어 비정상회담에 나오셨던 타일러의 그 올린 거 보셨을 거예요. 이거 불편한 진실이라는 책을 에 대해서 얘기했었죠. 그래서 타일러가 왔었잖아요. 우리 MKTV에. 사실 타일러가 이런 거에 대해서 얘기하는지 몰랐었거든요, 저는. 그러다 우연히 이제 지인의 소개를 받고 같이 만나서 뭐 서로 팬이에요 막 좋아하다가 이제 그 책 우리 한번 같이 와서 나랑 얘기하자. 더군다나 기후변화 내가 관심이 많다. 이렇게 얘기해서 같이 얘기를 했는데 어제 오늘 교보문고 실시간 들어가 봤어요. 내가 여기 들어가 봤더니 <laughs> 완전 타일러 책이 실시간 2등 하는 거예요. <laughs> 근데 여기서 비밀 얘기 하나 해드리면 타일러가 이 책 너무 안 팔린다고 아무도 이렇게 재생종이로 만든 이런 책에는, 더군다나 기후변화에 관련된 책에는 사람들이 요새 다들 막 변화, 돈 막 이런 거만 관심 있지, 선생님 책 리부트 같은 거만 관심 있지 제 책은 관심 없어요. 그런데 제가 그 얘기를 이렇게 밥 먹으면서 듣다가 너무 이건 말이 안 된다. 당연히 알려야지. 제가 읽어보고 너무 좋아서 막 오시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소개했는데 세상에 교보문고에서 <laughs> 실시간 2위. 아마 지금 제가 아까 방금 타일러한테 문자 보냈거든요. 봐라, 지금 2등 했다. 깜짝 놀랬지. 왜 자기 책 아무도 안 살 거라고. <laughs> 막 1000부 찍어도 다 안 나갈 것 같아요. 막 이랬는데 그 출판사 이제 큰일 났어요. 책 없어서 오늘부터 찍어야 될 거예요. 아마 아침에 일어나면 내 문자 받고 깜짝 놀라서 들어가서 <gasps> 막, 오! 막 이러면서 <laughs> 올 것 같아요. 책이 팔리는 게 문제가 아니고요. 진심으로 타일러는 미국에 있을 때 대학에서 한 영화를 봤다고 얘기합니다. 여러분도 혹시 그 영화 보셨어요? 저도 안 봤었어요. 이 영화. 저는 기후변화에 관련된 걸 넷플릭스 들어가서 몇 가지 다큐멘터리를 봤었는데 이 유명한 앨 고어의 불편한 진실이라는 다큐멘터리는 본 적이 없었네요. 그러다가 제가 어제 시간 내서 <gasps> 2시간짜리 다큐멘터리를 다 보고 잤어요.
여기 이 엘 고어는 사실은 환경운동가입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전 미국의 부통령인데 이분은 환경변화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이 많아서 그 환경변화에 대한 이야기를 그 슬라이드로 만들어서 전 세계, 우리나라도 오셨더라고요. 전 세계를 다니면서 1000회 이상 강의를 하고 있어요. 전 세계를 돌아다니면서. 이 영화 속에 보니까 한국도 왔었다고 되어 있네요. 저는 몰랐었어요. 사실 이 우리가 이 때는 여러 가지 이 화석연료, CO2의 증가 때문에 이제 제일 심각한 게 북극의 빙하가 녹는다. 얼마 전에도 시베리아가 38도다. 막 이런 얘기 들으셨을 거고, 캘리포니아에는 막 벼락이 치고 불이 쉬지 않고 산불이 나고, 그 산불에서 또 생긴 그런 산불에서 생긴 그 열이 또 다 대기권으로 올라가는 거죠. 그렇게 되면은 이제 대기에서 열이 형성되고 그 열은 밖으로 나가지 못하고 다시 바다로 내려오게 되고, 그 열이 바다는 식히지 못하고 빙하를 녹이게 되고, 빙하를 녹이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해수면이 올라가게 되고, 해수면이 올라가면 이제 점점 이렇게 해수면이 낮은 지역은 바닷물이 육지를 침범하게 되면 네덜란드 같은 나라는 그냥 나라 전체가 사라지고, 우리 쪽도 되게 가깝습니다. 상하이, 중국 쪽이 되게 위험하죠. 플로리다, 상하이, 인도, 뉴욕 대도시 40% 이상이 물에 잠긴다. 네덜란드는 지도에서 사라지게 된다. 빙하가 사라짐으로 인해서 식수원이 감소되고 인구 40%가 심각한 식수난을 겪는다. 그리고 해수면이 상승이 되게 되면 이 온도는 태풍에 영향을 끼치죠. 그래서 카트리나 같은 거 있잖아요. 초강력 허리케인이 2005년에 있었잖아요. 이런 것들이 2배로 증가한다. 지금 태풍은 태풍도 아니다. 근데 이런 끔찍한 미래가 겨우 얼마 남았다? 20년밖에 남지 않았다. 사실 그래서 이 기후변화, 환경위기, 지구온난화, 지구의 온도가 1도 서서히 상승하는데 만년이 걸렸는데 우리는 지난 100년 동안 또 1도가 올랐다는 거예요. 앞으로 가속이 붙게 되고, 근데 우리가 이거를, 이 지구 온도를 조금 더 지금보다 낮추는 건 힘들지만 더 빨리 상승하는 걸 막아서 우리 아이들이 살 수 있는 미래를 우리가 조금씩 저축할 수 있다는 겁니다. 내가 오늘 조금 더 기후변화, 지구환경을 신경 쓰고 살면 우리 아이들은 좀 더 지금과 같은 상태라도 유지하면서 살 수 있는 시기를 1년, 2년, 3년. 그러니까 내가 20년 삶으로써 아이들에게 그 20년을 주고 갈 수 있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사실 그래서 제가 어제 가슴이 두근두근거려서 잠이 안 왔습니다. 타일러의 두번째지구는없다. 그리고 제가 전에 한번 말씀드린 2050 거주불능 지구 이런 책들 말이에요. 또 어제는 더군다나 엘고어의 불편한 진실이라는 다큐멘터리를 보면서 아, 이거는 누군가 해줄 거야 라고 믿고 있다가는 큰일 나겠구나. 우리가 해야 되는 일이구나. 내가 해야 되는 일이구나. 좀 더 공부를 해야 되겠다. 공부도 하고 실천도 하고 공부와 실천이 동시에 이루어지는 방법을 연구해야 되겠다. 그래서 제가 어제 <laughs> 뭐 했냐면요. 아마존 들어가서 엘고어의 책을 싹 다 주문했어요. 다 읽어보려고. 그리고 교보문고 들어가서도 관련된 책들을 다 주문했어요. 또 그거 읽어보려고. 그리고 우리 직원들에게 또 <laughs> 오늘 새벽에는 아침에 출근하자마자 막 문자 했어요. 기후환경, 지구온난화 등등에 관련돼서 우리나라에 이걸 함께 하실 수 있는 전문가들, 뭔가 이거를 강연으로 만들거나 같이 힘을 합칠 수 있는 전문가들을 한번 다 검색해봐라. 그래서 다 한번 연락 들어보자. 그래서 제 생각에는 여러분도 이제 개념을 좀 알고 나면 훨씬 더 나의 액션이 나올 거 아니에요. 근데 사실 아우 기후변화 위험해 위험해. 그러니까 신문기사 읽듯이 남의 일처럼 여기기 시작하면 그 어떤 변화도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엘고어가 주장하는 것도 액션이에요. 뭔가 바로 테이크 액션 해야 된다. 이걸 되게 중요하게 얘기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뭔가 조금 공부하고 좀 더 올바른 액션을 취할 수 있는 게 뭔지 여러분에게 공유하고, 제가 옛날부터 말씀드렸던 우리가 좀 더 이거에 대해서 확실히 알기 위한 예를 들어 기후변화 전문가 과정 뭐 이런 걸 만들어서라도 한 사람 한 사람이 누군가에게 전파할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것을 좀 만들면 어떨까. 그러니까 우리 사회에 타일러 같은 사람이 계속 나오면 너무 좋은 거잖아요. 그죠?
아, 그런 걸 한번 해보면 어떨까. 그래서 사실 제가 전에부터 생각하고 있는 걸 이제는 액션으로 바꾸기로 이제 딱 마음을 먹었어요. 제가 이제 그렇게 많은 이제 책을 읽고 사람을 만나고 한다는 건 이제 액션이 시작되는 뜻인데, 좀 더 이걸 알기 쉽게 여러분이 혼자 공부하시려면 너무 범위가 넓고 그러니까 제가 알기 쉽게 좀 만들어서 여러분과 공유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제가 그런 생각 했었거든요. 기후변화 전문가 과정 같은 게 일반인에게 쉽게 다가갈 수 있는 게 있어야 돼. 그래서 우리 사회에 민간 전문가가 많아져야 돼. 실천도 하고 남에게 전파도 하고 이 두 가지를 동시에 할 수 있는 사람이 있어야 돼. 막 이런 생각을 했는데 오늘 아침에는 그 다짐이 좀 더 분명해지네요. 그러니까 아마 타일러가 도와주면 실제로 엘 고어의 요즘에 좀 더 업데이트된 그의 생각, 그의 목소리를 우리가 직접 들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걱정만 하지 말고 정말 돈이 넘치게 많으면 뭐해요. 그죠? 지구가 없어지는데. 그죠? 산업 발전이 엄청나게 있으면 뭐해요. 자연재해 때문에 20년간 이룬 걸 이렇게 한 번에 다 멈추게 할 수도 있는데. 그 말씀은 전에 최재천 교수님 만났을 때도 한참 얘기했었거든요. 우리가 정말 남에게만 책임지고 오랫동안, 오랫동안 미뤄왔던 일을 이제는 정말 해야 될 것 같아요. 해야 되는 것 같아요. 해야겠어요. 제가 뭔가 원래 그런 거 잘 만드는 사람이니까 제가 여러분이 쉽게 공부하고 참여할 수 있도록 한번 연구해 보겠습니다. 뭐래도 하나 시작합시다. 저는 요새 하는 거, 텀블러 들고 가서 커피 여기다 주세요. 일회용 컵 안 쓰는 거. 그거 진짜 열심히 하려고 그러고요. 열심히 하고 있고요. 웬만하면 차를 좀 덜 갖고 다니고 걸어 다니고요. 또 에어컨도 좀 적게 쓰려고 하고요. 전보다 다 조금씩 나래도 10% 20%라도 줄이는 거죠. 그리고 되도록이면 에너지 효율이 높은 그런 가전제품을 써도 그런 걸 쓰고요.
할 수 있는 게 굉장히 많잖아요. 자기 선에서 할 수 있는 걸 시작하는 거, 그게 되게 중요할 것 같거든요. 근데 우리 돈 공부는 많이 하는데 우리가 진짜 살아갈 지구 공부는 너무 안 하잖아요. 제가 여러 방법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쉽게 전달할 수 있고 공부도 하고 남에게 전파할 수 있는 사람 되고 실천도 하는 사람 되는 방법, 이 세 가지를 다 아우를 수 있는 방법을 어여 연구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정말 요번에도 우리 이 긴 장마, 미국의 태풍, 시베리아 온도, 그리고 코로나, 각종 전염병, 이것과 함께 살아가는 거 쉬운 거 아닌데 움츠러들 것만 아니라 좀 더 적극적으로 우리가 조금이라도 참여할 수 있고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봐야겠어요. 이거에 대해서 오늘 한번 여러분 생각해보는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